안녕하세요. 광부아재입니다. 오늘은 패파 동꼽사냥에 대해 안내해드리겠습니다. 동꼽사냥을 자동사냥으로 오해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신 것 같습니다. 동꼽사냥은 자동사냥이 아니며 계속적으로 스킬을 사용해서 공격이 끊어지지 않게 해야 합니다. 메이플은 기본적으로 제자리에서 공격할 시 일정 횟수 공격을 하면 공격이 멈춥니다. 그래서 움직여주거나 스킬을 사용해서 다시 공격을 해야 됩니다. 일단 동전을 준비합니다. 저는 백 원짜리 동전을 한 십일 개 정도 테이프로 감아서 사용하고 있습니다. 이걸 키보드 컨트롤 위에 올려놓고 동꼽 사냥을 합니다. 제자리 사냥을 하다가 트리플 임팩트를 쓰고 내려오면 움직이지 않아도 다시 공격이 됩니다. 실전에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형이 위에가 뚫린 지역에서는 트랜지션을 사용해서 윗점프를 해 동꼽 사냥을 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사냥을 하시면 됩니다. 구독, 좋아요는 사랑입니다. 감사합니다.